따라 따라 하나님 마음 따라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구해요. 흔들흔들 내 마음 흔들려도 토닥토닥 하나님 지키시죠. 하나님만 높여요. 나의 왕 나의 주 하나님만 높여요. 나의 왕 나의 주. 따라 따라 하나님 마음 따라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구해요. 흔들흔들 내 마음 흔들려도 토닥토닥 하나님 지키시죠. 하나님만 높여요. 나의 왕 나의 주 하나님만 높여요. 나의 왕 나의 주.
이천이십이 년도 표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께 바르게 예배드리는 주의 어린이. 선생님 따라서 같이 해볼게요. 엄마 손이 올라갑니다. 아빠 손도 올라갑니다. 둘이는 만났습니다. 무릎 위로 앉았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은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라는 말씀을 듣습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갈멜산에서 하나님을 의지한 것처럼 모든 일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생각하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 배울 제목은 여호와 하나님만이 진짜 하나님이세요. 다 같이 선생님 따라서 손 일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손 반짝반짝 준비됐나요? 여호와 하나님만이 진짜 하나님이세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호와 하나님만이 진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주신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칠 절 말씀이에요. 선생님이 읽어주도록 할게요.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칠 절 말씀. 아멘. 어? 우리 친구 믿음이네요. 그런데 우리 친구 믿음이가 궁금한 게 아주 많이 있나 봐요. 궁금한 것이 있으면 잘 못 참는 성격이라 선생님께 궁금한 것을 물어보기로 했어요. 무엇을 물어볼 건지 잘 들어보도록 해요. 믿음이는 눈을 가리면서 선생님, 저는 시력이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 눈으로 잘 볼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제 눈에 잘 보이지 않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데 정말로 하나님이 계시나요? 믿음이는 궁금한 것을 선생님께 또 물어보았어요. 선생님, 저는 아주 작은 소리도 잘 놓친 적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목소리는 잘 들리지 않아요. 하나님은 정말로 계시는 걸까요? 믿음이가 말한 것처럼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으니까 하나님은 없다라고 말하기도 해요. 사람들이 만들어낸 가짜라고 말이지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걸 믿나요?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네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특별히 선택해서 하나님을 잘 섬기도록 한 사람들이지요. 무슨 일로 이렇게 모여서 웅성웅성 하는 것일까요? 여기는 아합 왕의 모습이에요. 이스라엘 왕 아합 왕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잘 섬기도록 했지요. 아합 왕은 이세벨과 결혼을 했어요. 이세벨은 바알이라는 신을 좋아하는 사람이었지요. 바알은 진짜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지만 사람들은 가짜 신인 바알을 좋아했어요. 아합 왕까지 아내인 이세벨을 따라 바알을 좋아하고 섬기도록 했지요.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아닌 바알을 섬기라고 명령을 했지요. 이를 어쩌죠? 하나님만 섬겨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찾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오랜 시간 동안 비를 내리지 않을 거예요. 하나님은 엘리야 선지자에게 아합 왕에게 가서 이같이 전하라고 하셨지요. 비가 내리지 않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마음을 돌이켜 바알이 아닌 하나님을 기억하고 다시 돌아오기를 바랬던 거지요. 이스라엘 나라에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아 가뭄이 되었어요. 가뭄이라는 것은 비가 오지 않아서 농사를 지어야 될 땅에 쩍쩍 땅이 갈라지는 걸 말하는 거예요. 오랜 시간 동안 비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물이 점점점 없어지고 강가에 가서 강물을 찾아보아도 보이지 않았어요. 사람들은 간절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목이 말라요. 저에게 물 좀 주세요. 사람들이 너무 힘들어했어요. 나무도 꽃들도 풀도 모두 말라 죽고 말았어요. 엘리야 선지자와 아합 왕이 만났지요. 아합 왕이 엘리야에게 말했어요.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사람아! 그러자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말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사람은 바알을 섬기는 아합 당신입니다. 그리고 또 이야기를 했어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를 모두 갈멜산으로 오게 하십시오. 어떻게 했을까요? 우상을 섬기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갈멜산으로 모두 모였지요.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들은 누가 진짜 하나님이신지 대결을 했어요. 엘리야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외쳤지요. 언제까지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실 것입니까? 하나님이 진짜 신이라면 하나님을 따르고 만일 바알이 진짜 신이라면 그를 따르세요. 그리고 또 외쳤어요. 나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바알 선지자들이 자기의 신인 바알에게 제단에 제물을 올려놓고 불을 붙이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제단, 제단과 제물을 태우는 신이 진짜 살아계신 신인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자 바알 선지자들은 제단을 쌓고 제물을 올려놓고 춤을 추면서 기도를 했어요. 하지만 아무리 기도를 해도 불이 내려오지 않았어요.
바알 선지자들은 하루 종일 기도했어요. 춤을 추기도 하고 심지어 자기들의 몸을 아프게 하면서까지 기도를 했지만 하늘에서 불은 내려오지 않았어요. 제단을 쌓고 기도하는 엘리야입니다. 이제 엘리야 차례가 되었어요. 엘리야는 백성들을 가까이 오게 했지요. 그리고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제단 주위에 도랑을 팠어요. 그런 후 제물과 제단, 나무 위에 물을 가득 붓고 기도를 했지요. 엘리야가 기도를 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유일하신 참 신이심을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 불을 내려주셔서 진짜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주세요. 하나님, 응답해주세요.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최고임을 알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했어요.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하늘에서 불이 내려왔지요. 그리고 엘리야의 제단이 뜨겁게 활활 타오르기 시작했어요. 불은 제물을 활활 태우고 도랑에 물까지도 다 태워버렸어요. 우리 친구들, 불을 내려주신 참 신은 누구일까요? 네, 맞았어요. 하나님이세요. 제단의 불을 보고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땅에 엎드리며 말했지요. 하나님을 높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외쳤어요. 여호와 하나님만이 진짜 하나님이세요. 여호와 하나님만이 진짜 하나님이세요. 네, 맞아요. 참 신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세요. 가짜신 바알을 섬기게 한 바알 선지자들은 큰 벌을 받았답니다. 우리 친구들, 바알신 제단과 하나님 제단이 있는 각각의 모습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번 퀴즈로 맞춰볼까요? 아무리 기도를 해도 불을 내려주지 않았던 바알신은 가짜신일까요? 맞나요? 다 생각했나요? 네, 맞았습니다. 가짜신이었지요. 엘리야의 기도를 듣고 물을 내려주신 하나님이 참 신이네요. 맞나요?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친구들 어떤 신을 믿으면 좋을까요? 가짜 신을 믿어야 할까요? 아니면 진짜 신을 믿어야 될까요? 네, 맞았어요. 참 신인 하나님을 믿어야겠지요. 엘리야 이야기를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고백하기로 해요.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이제 약속해요. 자기 이름을 넣어서 장미는 참 신이신 하나님만 믿을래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장미는 참 신이신 하나님만 믿을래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참 신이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요절 chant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지라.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지라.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만이 참 신이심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을 참 신으로 고백하고 믿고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어서 광고하겠습니다. 매월 마지막 주에는 요절 chant가 있는데요. 일월 이십육일까지 영상 가로로 찍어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유치부 예배 시간은 열한 시 이십 분입니다. 일월 십육일 공과활동이고요. 일월 이십삼일에는 은빈 선생님과 함께 만들기 활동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난 주간 나래 선생님과 함께 북극곰 만들기를 했었는데요. 사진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각 반 선생님들께서 전화해 주시면 전화 꼭 받아주세요. 약속할 수 있지요? 예배드리기 전에 깨끗하게 세수하고 옷은 단정하게 입고 예쁘게 예배드리도록 해요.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어요. 우리 친구들 감기 조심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